자, 심벌에서 주요한 음역대가 좀 고음역대 일 킬로그램 이상의 좀 화려한 부분이 필요해서 저음역대는 많이 컷을 했습니다. 네, 좀 더 어, 베이스 드럼이 강조됐고 전체적으로 각자의 소리들이 조금 더 명확히 들릴 수 있게끔 정리가 되고 있죠. 자, 사십 인치 베이스 드럼이 하나 더 있는데 지금 베이스 드럼 있었던 거 이십, 삼십이 인치였고 사십 인치는 더 큰 거잖아요. 그래서 아주 저역대만 좀 살리고 나머지는 좀 줄여볼게요. 네, 타악기 파트만 한번 들어보죠. 여기에 이제 악기들을 하나씩 얹어볼게요. 첼로랑 더블 베이스의 저음보다는 약간 중고역대가 더 들리게 조정을 하고 있어요. 타악기 소리에 서로가 잡아먹기 때문에.